오늘의 대결은 영화 대호에 나오는 조선의 마지막 호랑이 산군과 영화 차우에 나오는 돌연변이 야생 멧돼지 차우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산군은 지리산에 서식하는 조선의 마지막 남은 백군을 가진 호랑이로 몸부터 꼬리까지의 길이를 합치면 무려 오 미터이고 무게는 사백 킬로그램에 달하며 체구에 비해 아주 날렵하고 빨라 최대 시속 육십에서 팔십 킬로미터까지 내달릴 수 있고 총을 가진 군대를 순식간에 괴멸시킨 전투력과 높은 지능도 갖고 있습니다. 차우는 유전자 변이를 통해 식인 본능과 무지막지한 스펙을 갖게 된 야생 멧돼지로 몸 길이는 삼 점 오 미터로 산군과 비슷하지만 무게가 무려 일 점 오 톤이 넘고 십 센티미터 두께의 철판도 뚫어버리는 송곳니와 시속 팔십 킬로미터가 넘는 스피드, 그리고 산탄총의 슬러그탄에 세 발을 맞고도 아무렇지 않은 질긴 가죽까지 갖고 있습니다. 초대형 호랑이 산군과 초대형 멧돼지 차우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